안녕하십니까, 쭈꾸쭈꾸입니다. 주식과 코인을 읽어주는 남자 쭈꾸쭈꾸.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상승하고 있어요. 그죠? 상승하고 있으면서 지금 알트코인들이 발락을 하고 있는데, 이번 상승 있고 나서 조금 조정 보이면서 좀 빠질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급하게 단기 매매할 수 있는 단타 종목 하나 드릴게요. 제가 갖고 있는 종목 퀀텀이 아까 10몇 프로까지 가서 저는 또 마지막으로 정리 끝났습니다. 그리고 볼 때 제가 두 가지 종목을 보고 있는데 단타로 들어갈 거 한번 오늘 줄게요. 단타 종목 한번 볼게요. 오늘 단타 종목 들어갈 거는 코모도 들어갈 거예요. 코모도. 단타 종목 코모도. 코모도가 저는 굉장히 좋게 보고, 코모도를 영상 보시는 분들은 코모도 지금 들어가셔도 돼요. 5%. 0. 잠깐만. 코모도 사셔도 되고요. 코모도 같은 경우에는 1600원, 1600원 밑으로 매수, 1600원 밑으로 매수. 코모도 1600원 밑으로 매수하세요. 그리고 코모도 지금 올라갈 수 있어요. 올라갈 수 있고 빨리 드실 수 있도록 제가 빨리 영상을 찍고 바로 올려드릴게요. 코모도 매수하세요. 코모도 단타 종목 나갔어요. 1600원 밑으로 매수, 1600원 밑으로 매수. 알아서 익절하세요. 알아서 익절. 예. 그리고 내일 밥값 버세요. 그리고 일단 이거 바로 올리고요. 또 <clears throat> 저녁 때 제가 상황 봐서 바로 영상 하나 올릴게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비트코인이 올라갔다. 지금 잠깐 이렇게 슈팅을 주는 척 하면서 빠집니다. 빠지니까 너무 성급하게 덤비지 마시고요. 제가 단타 정보 하나씩 드릴 테니까 이거 복구 받아 먹으세요. 그리고 코모도 단타 나갔습니다. 매수 한번 해보세요. 1600원 밑입니다. 1600원 밑으로 지금 매수가 왔어요. 좀 빨리 올릴게요. 네.